비프리노. 제발 제발 좀 좀 어, 아 이거 걸어도 되겠다.
Yeah, yips.
그림이 일단 이쁘니까 걸어도 되겠는데? 얼마 얼마나 나오려나? 한 사백 시몰레온은 줬으면 좋겠는데. 최소 백 시몰레온 투자했으니까.
Oh.
걸작이 그렇지. 잘 그리더라. 와, 구백오십이네. 벌써 그림이 최고인 것 같아. 레스토랑 다 필요 없어. 씨. 화랑 차려가지고 딱 하는 게 제일 최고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아 비가 그쳤잖아요, 그쵸? 비가 그쳤으니까 나는 떠돌이 화가가 될 거야. 진짜 떠돌이가 뭔지 보여드릴게요. 이거 했다 저거 했다 하는 게 재밌어요. 안 질리고 재밌어요. 나 간다 이제. 안녕 얘들아. 자, 이거 넣으면은 바로 이백오십 시몰레 남죠. 하지만 저는 이제를 갖고 왔어요. 자, 이것만 팔면 돼요. 이것만 팔면서 먹고 살면 돼. 괜찮아. 나는 약간 길거리 화가, 떠돌이 작가, 떠돌이 화가. 착 이제 여기서 가오 잡고 있으면 돼. 자, 영업 개시하고. 아, 그거 하지마. 너 씻어야 돼. 일단 앉아. 서 있으면 안 돼. 앉아야 돼. 그렇지. 아, 그거 이거거든. 아, 한번 골라보시죠. 어때요? 이쁘지 않아요? <laughs> 자, 사주세요. 제발, 제발 사주세요. 나 너무 힘들어요. 사주세요. 손님 맞이하고.
So, so.
앉아서 이렇게 해줘야 돼요. 얘가 말 거는 게 제가 말 거는 것보다 솔직히 더 좋은 것 같아요. 제, 제 느낌상. 어, 그렇지. 우산 쓰고 보는 약간 운치 있는.
Yepme Abasan.
사주세요.
Isakoi.
저 아저씨, 그 제가 앉을 건데.
I see.
하나 또 끝내게 만드네. 됐어. 아니야, 그거 내가 앉을.
Ebony Darfa.
얘를 걸어놓고. 그리고 난 또 그리고. 그렇지, 이거지.
Oh.
하지만 그림 그릴 돈이 없어요.
Oh, that was
자, 가죽 가방 뒤져. 뭐 팔 거 있을까 분명히. 아, 음식 안 팔리고, 음식 안 팔리고. 아, 컴퓨터. 와! 잠시만, 이게 이천오백이라고? 아, 못 파나? 아, 까비. 진짜 까비. 야, 컴퓨터 덕분에 돈을 벌었습니다. 자고 있을 테니까 계산 필요하면 말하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당연해. 내가 심지어 한두 번 해? 그렇지. 요 정도는, 요 정도는 예측 가능하죠. 자, 손님, 첫 번째 손님. 아, 사랑합니다, 고객님.
So, Kubia.
감사해요. 음, 이걸로 하시겠어요? 아, 고맙습니다. 아주 탁월한 선택이에요.
Door.
얼마 줄지 모르겠으나 그래도 돈은 나오겠죠.
Maybe Benet.
자, 음.
Avinivis.
천구백 시몰레온 진짜 사기다. 아, 애완동물 이것도 가져가야 되는구나. 예, 이것도 가져가고 애완동물 이거 가져가고. 아, 이것도 가져가야겠다. <laughs> 이것도 가져가고. 좀 많이 가져가자. 와, 이십 몰레온 있어. 괜찮아요. 어차피 또 가족애는 또 많으니까. 여기 갱아지. 아무튼 이런 식으로 스타트 하겠습니다. 어, 너네 왜 왔어 여기?
어, 뭐지? 육십이. 걸작만 판매할 거예요. 그래야지 남아요. 좀 뭐라도 좀 남아요. 어, 우리 할아버지 뭐 하셔? 아, 할아버지! 손님 응대해 주셔야죠. 아, 내가 여기 막았어야 되는데 깜빡했네. 아, 나오세요. 다 나오세요. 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확 올랐어. 이제 가만히 냅두면 돼. 얘 냅두면 돼. 이제 얘 끝, 끝났어.
Obana. Destiny.
이제 너야.
Rugi Payun.
다음 너.
Roy.
Onka
Darishi.
좀만 더, 좀만 더.
Imkafloof.
어, 찼어, 찼어.
North. Fluby Wayne.
아, 힘들었다.
Ranya. Luck.
아, 너 마사지하자. 일로와.
Braza? Shwaby. Shwaby.
일로와. 마사지하자.
Sharafa Bumak.
어, 계산해주네. 확실히. 이게 제가 심즈 초기에는 계산을 너무 안 해줬거든요, 애들이.
Korwa.
Yafa.
Ah.
맨날 핸드폰만 하고.
Ah, Unisoc
Rena.
잘 됐어.
Nisa Naro.
Fable.
Buy a short.
Sinma.
일로와.
Oh, Gosha.
너 마저 채워야지.
Yohiru McQuay.
Yibs, uh-huh. Glaby Tube. Winky.
아하, 그렇지.
Orfesh? Yes, Abasan.
안녕하세요. 걸작이 남았네요. 걸작 팔아야지.
Maxu.
Oh.
Bain.
자, 그렇지.
Chibe. Topes. Larb.
와, 겨울이다. 아, 다행히 심즈 쓰리와 달리 렉이 잘 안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 얘가 마-, 얘도 마늘국수 좋아하네. 아, 청구서가 오천이백육십이에요. 와, 나쁜 놈들. 어, 사십 시몰레온 시간당. 괜찮아, 나 이제 그림 팔 거니까. 약간 직업의식이 투철한 분들은
Yes.
오천 시몰레온은 벌면은, 어! 찬대 벌써. 갑자기? 올. 계산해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어, 어디 갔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눈사람!
Ah.
자, 우리 할아버지가 계산해줄 거라고 믿습니다. 아, 못 믿겠어요. 어, 빨간불! 빨간불! 안돼, 계산해줘야 돼, 해줘야 돼. 아, 취소했다. 아, 대박. 저 할아버지 어떡하지 저거?
Hempe Chilo.
어, 여기도 눈사람 만들었구나.
Arik? Yib.
눈사람 이름 짓기. 할아버지의 농땡이. 이거 할아버지 만들었나? 아, 이거 손님이 만든 거예요? 아, 손님이 만들었지만 할아버지의 농땡이. <laughs> 어, 손님이 만들었지만 할아버지 농땡이. 그렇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생 프레스 남자 비프리노입니다.